안녕하세요. 이혼을 생각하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제 얼굴에 침 뱉기 같아 부끄러운 얘기지만 전에는 주변에서 결혼하고 금방 이혼하는 부부들 이야기가 들려올 때면 왜들 애시당초 결혼할 때 좀 신중하게 하지? 얼마나 살았다고 이혼을 한다고 드는 걸까? 참 경솔하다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참 웃겨요. 저도 그런 사람들 중 하나가 된 걸 보면 말이죠. 이래서 사람이 남의 일에 함부로 이러쿵저러쿵 하면 안 되나 싶기도 하고, 남편하고 이혼을 결심한 건 당연히 남편이 제일 문제지만 그래도 굳이 따지자면 시부모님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처음부터 그분들이 당신 입으로 하신 말씀만 잘 지켜주시고 억지만 쓰지 않으셨더라도 제가 이렇게 나가떨어지진 않았을 것 같거든요. 네, 제가 먼저 이혼을 요구한 건 맞지만 솔직히 시부모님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저를 어지간히 못살게 굴었어요. 제정신 박힌 여자면 제가 아니라 누구라도 이혼 소리가 나오게끔 말이죠. 그리고 그 부분은 지금도 참 이해가 안 돼요. 막말로 제가 나간들 제 자리에 들어오겠다는 또 다른 미친 X가 있었던 것 같지도 않은데 왜 어떻게든 잘 살아보려던 저를 이토록 질리게 만들었는지 말해요. 남편하고는 소개팅으로 만났어요. 그때 제 나이 스물아홉, 남편 나이 서른셋, 둘 다 적은 나이는 아니었죠. 그러니까 말이 좋아 소개팅이지 솔직히 결혼도 아예 생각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적어도 저는 그랬어요. 그래서 소개받을 당시 속물 같지만 나름대로 소개팅을 주선해준 지인을 통해서 남편의 스펙도 어느 정도는 파악을 하고 나갔습니다. 어느 대학을 나왔는지, 어느 회사를 다니는지, 키는 얼마나 큰지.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소개팅이라는 자리가 누군가는 밥이나 한 끼 먹으러 간다고 가볍게 생각하라지만 그게 그렇게 안 되거든요. 특히나 여자 입장에선 그래도 좀 꾸미기도 해야 하고 또 시간도 어떻게 보면 금인 세상인데 영 아니다 싶은 사람을 만나면서 제 시간 낭비를 하고 싶은 생각은 더더욱 없었으니까요. 아무튼 그런데 주선자 말을 들어보니까 학교도 저랑 비슷한 수준의 대학을 졸업했다 하고 회사도 뭐 저한테 부족하지도 넘치지도 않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키 같은 경우도 제가 대한민국 여자 평균이다 치면 그쪽도 대한민국 남자 평균치는 되대요. 그래서 그럼 한번 만나봐도 되겠다 싶었죠. 아, 이후에 남편에게 들었지만 남편도 그 지인을 통해서 제 평소 사진을 열대 장은 받아보고 정했답니다. 자기는 얼굴이 가장 중요했다나 어쨌다나요. 아무튼 그렇게 서로 어느 정도는 파악을 하고 만나서 그런가 쓸데없이 시간 낭비를 하는 기분은 아니었어요. 바로 서로의 취향이라던가 서로에게 직접 묻지 않으면 알기 어려운 것들을 알아가는데 시간을 쓸 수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다행히 저희 둘은 여러 가지 면에서 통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후로 네 번의 만남을 더 갖고 바로 연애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만난 지 일 년쯤 되었을 때 남편이 먼저 결혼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남편에게 할머님은 굉장히 중요한 존재라 했습니다. 어린 시절 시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시느라 남편을 돌보지 못하셨는데 특히나 아버님은 지방을 돌아다니며 돈을 버시다 보니 두 달에 한 번 정도 얼굴을 비추신 게 전부였대요. 그리고 사정이 그렇다 보니 할머님께서 남편을 거의 키워주시다시피 하셨고 그래서 남편도 실제로 할머니에게 무척이나 큰 애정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할머님이 여든이 넘어가시니 왠지 마음이 급하다면서 저랑 결혼해서 증손주도 안겨드리고 싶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솔직히 제가 기대한 프로포즈 멘트와는 많이 달랐습니다. 너를 사랑한다, 너 아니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가 듣고 싶었지 너랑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 안심시켜드리고 싶다. 왠지 할머님을 위해서 결혼식을 서두르는 기분이었달까요? 그래서 저는 고민 끝에 남편에게 제 속마음을 밝혔어요. 정말 나를 사랑하긴 하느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가 원래 말을 잘 못하지 않냐면서 왜 자기 말을 안 좋은 쪽으로 해석하느냐고 오히려 자기가 서운하네 어쩌네 그러는데 싸우자고 꺼낸 얘기는 아니었으니 더는 뭐라 따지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이후로 남편이 어떻게든 저를 달래주려고 노력도 했고요. 그래서 결국 결혼하는 쪽으로 마음을 굳혔죠. 그런데 막상 결혼 준비를 시작하니 남편은 모아둔 돈이 육천 정도 있었고 저는 일억 정도 있었어요. 물론 남편은 차도 있긴 했지만 십 년이나 된 경차라서 솔직히 재산으로 느껴지진 않았고요. 그래서 그동안 돈 벌어서 다 뭐 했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참고로 결혼을 앞둔 사이에 이 정도는 당연히 물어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랬더니 부모님하고 할머니한테 자기가 아무래도 삼 대 독자다 보니 효도 좀 한답시고 이래저래 선물도 해드리고 많이 챙겨드렸다나요? 그런데 결혼하면 그런 건 이제 없을 거라고 하더라도 매번 저랑 꼭 상의하고 할 거라고. 그래서 알겠다고 했죠. 그리고 상황이 그렇다 보니 양가로부터 도움을 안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일억 육천으로 결혼식도 올리고 혼수도 하고 신혼집까지 구한다는 건 서울에선 너무 빠듯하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다행히 상견례 자리에서 사실 돈 이야기라는 게 시댁 쪽이건 저희 쪽이건 먼저 말 꺼내기가 편하진 않은 주제잖아요. 그런데 저희 시부모님 두 분 다 하시는 말씀이 그래도 명색이 삼 대 독자인데 걱정 말랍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은 칠천 정도 해줄 수 있는데 저희더러 맞출 수 있겠냐대요. 솔직히 전 삼 대 독자가 어쩌고 그러시길래 집까진 아니어도 한 일억은 해주시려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말이죠. 아무튼 저희 부모님도 칠천씩 해주자 하시니 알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계산해보니까 이래저래 삼억이고 거기에 부족한 건 대출 좀 받으면 되겠다 싶대요.
그런데 결혼식을 한 달 앞두고 시부모님이 일방적으로 기도 안 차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기로 한 칠천을 못 주게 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는 더 황당했는데 아버님한텐 결혼 안 한 여동생, 그러니까 저한텐 고모님이 계셨거든요. 그런데 그 고모님이 갑자기 네일 가게를 차린다며 돈을 좀 보태달라고 했고, 그래서 일단 급한 대로 그쪽에다 오천을 보내주셨다나요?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그럼 결혼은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니까 오히려 저더러 그게 무슨 소리냐, 결혼은 원래 계획한 대로 해야지 하시더니 결혼식 날 축의금으로 돈이 꽤 들어올 거라면서 그때 일단 한 삼천은 만들어 주시겠다나요? 삼천이 안 되면 그땐 당신들이 대출을 받든 뭐라든 어떻게든 채워주시겠다면서 말이죠. 그래서 솔직히 마음 한구석에선 불안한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파혼할 용기는 없었기에 어떻게든 시부모님의 그 약속을 믿어보자 생각하며 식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결혼식 당일 식 다 마치고 축의금 정산하자 하니까 시부모님이 또다시 말을 바꾸셨어요. 그게 뭐가 그렇게 급하다고 그러냐면서 일단 신혼여행부터 다녀오고 그러면 그 사이에 당신들이 싹 정리해놓겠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이땐 솔직히 쎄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다 안 준다고 나오면 막말로 별 수 있나 싶기도 하고. 그래도 뭐 따져 물을 새도 없이 일단은 신혼여행을 떠났죠. 그런데 신혼여행에서 돌아와 시댁에 갔는데 시부모님께서 먼저 돈 문제로 할 이야기가 있다며 말문을 여시더니 축의금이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왔다며 겨우 칠백만 원을 주셨습니다. 말 그대로 황당하기 그지없더라고요. 칠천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주시더니 이제 칠백만 원. 솔직히 이천칠백만 원도 적은 돈은 아니었지만 계속 말이 달라졌던 탓에 화도 나고 속도 상했거든요. 그래서 남편에게 이를 어쩔 생각이냐니까 축의금이 안 들어와서 그렇다는데 어떡하란 말이냐며 저더러 제가 속상한 것보다 해주지 못하는 자기 부모님 속이 더 상하시지 않겠냐고, 그러니까 일단은 알겠다 하고 좀 시간을 드리자는데 이래서 사람들이 남편을 남이 편이라고 하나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니까요. 하지만 남편 말대로 돈이 없다는데 그런 시부모님을 붙들고 제가 무슨 말을 한들 어디서 돈이 솟아날 리도 없고, 그래서 남편한테 이 돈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진 내가 얼마나 살가운 며느리 노릇을 할 거라고 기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당신이야 당신 부모님이니 그러려니 하고 넘어갈 수 있을지 몰라도 내 입장에선 나뿐만 아니라 우리 부모님까지 괜히 농락당한 기분이고 그래서 기분이 너무 나쁘다고요. 그랬더니 남편도 뭐 탐탁치 않은 표정이긴 했지만 알겠다더군요. 그리고 이후로 시부모님과는 꽤나 대면대면한 상태로 몇 개월을 보냈습니다. 남편을 통해 건너 듣기론 두 분은 제가 살갑게 굴지 않는 걸 트집 잡아 이젠 돈이 있어도 주기 싫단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모양이었고 남편은 이런 이야기를 전하면 제가 돈을 받고 싶어서라도 살갑게 굴 거라고 기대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건 남편의 완벽한 착각이었어요. 왜냐하면 역으로 그런 이야기를 전해들으니 나중엔 저도 오기가 생겨서 그래 그까짓 돈 몇천 안 받고 나도 내 속 편한 대로 살면 그만이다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으니까요. 실제로 주변에서들 시댁하고 연 끊으면 처음에 일, 이 년이나 마음이 불편하지. 나중엔 하나도 신경 쓰이지도 않는다고 걱정할 거 없다고 하던걸요. 그런데 그렇게 지내던 중 정말 황당하고 어처구니 없는 일을 겪었습니다. 저는 외국계 기업을 다니고 있는데 저희 회사의 경우 쓰지 않은 휴가는 다음 해로 이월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모인 휴가가 자그만치 한 달 반이나 있었기에 일주일 정도 쉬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친정 부모님하고 이박 삼일로 여행도 다녀오고 남은 날짜는 저 혼자 집에서 좀 푹 쉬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어이없게도 이런 제 계획과는 상관없이 남편이 제가 휴가라는 이야기를 시부모님께 전했고 시부모님이 그럼 마침 잘 됐다면서 남편의 할머님을 저희 집으로 모시겠다고 통보를 해오시대요. 게다가 남편까지 할머님은 자기 부모님과 달리 저한테 뭐 실수하신 것도 없으니 잘해드릴 수 있지? 그러는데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나는 그렇게 못한다 했네요. 나랑 사전에 이야기가 된 것도 아니고 난 나름대로의 계획이 다 있으니까 할머님을 그렇게 모시고 싶으면 당신 휴가를 쓰던지 하라고 나한테 이렇게 무턱대고 할머님을 맡기지 말라고 딱 잘라 거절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시부모님도 남편도 난리가 났습니다. 편찮으신 분을 상대로 여기로 모시겠다 했다가 다시 저기로 가시라고 했다가 그게 무슨 짓이냐면서 말이죠. 제 입장에선 정말 억울해 미치겠기에 남편더러 그러니까 당신이 휴가를 내고 일주일 동안 할머님 곁에 있으라 했는데 그러면 남편은 자기가 어떻게 휴가를 일주일이나 내냐면서 그럼 자기 잘린다는 소리나 하고 있고 정말이지 계속 같은 이야기의 반복이었어요. 사실 제가 할머님과 있는 걸 극도로 거부감을 나타냈던 이유는 할머님이 치매도 있으신 데다가 저보다 키도 덩치도 크셨거든요. 그렇다 보니 엄살이 아니라 체력적으로 감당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실제로 어머님은 할머님한테 머리채도 잡아뜯기신 적도 있다고 했으니까요. 그런데도 이번만큼은 남편도 제 편이 아니었습니다. 서운하네 어쩌네. 그래서 결국 알겠다고 일단 친정 부모님과의 여행을 다녀오고 이후로 할머님과 어디를 모시고 가는 건 어렵겠지만 그래도 한 집에서 봐드리긴 하겠다. 그리고 이때만 하더라도 저는 시부모님이 지방에 일이 있어 가셔야 한다고 그래서 저한테 부탁하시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어이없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두 분이 저한테 할머님을 맡겨놓고 두 분도 그동안 너무 힘들었다며 여행을 다녀오신 거 있죠. 아니 그런 이유라면 아들인 남편한테 말씀하셨어야지. 어떻게 상의도 없이 저한테 그러실 수가 있는 건지.
아무튼 그런 연유로 할머님과 함께 있었는데 문제는 아니나 다를까 첫날부터 할머니가 얼마나 저를 힘들게 하시던지요. 특히나 저희 집에 모시고 나서야 할머님이 혼자 거동 자체가 어려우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때 살짝 어머님도 고생이 많으셨겠구나 그런 생각을 아닌 게 아니라 하긴 했고요. 그리고 삼 일째 되던 날 기어이 일이 벌어졌어요. 할머니가 부엌에 물 들어가는 저를 냅다 밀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엉덩방아를 찧게 되었는데 그걸로 허리가 어떻게 된 건지 이후로 움직일 때마다 말 그대로 정말 허리가 뒤틀리는 것 같대요. 그러니 저도 모르게 몸을 사리게 되었고 그러다 결국 이번엔 할머님이 화장실로 가시다 넘어지셨어요. 그런데 이 일을 알고는 남편이 말 그대로 생난리를 치더라고요. 어떻게 편찮으신 어른 한 분을 모시질 못해서 이 사단을 만드느냐면서. 제 입장에선 너무 서럽고 화도 났어요. 정작 제가 다쳤을 땐 나이도 젊으면서 엄살 부리지 말라, 괜히 약한 척하는 거냐 그런 소리나 해댔거든요. 그래서 저 때와는 상반된 남편의 반응을 보니 얼마나 정이 떨어지던지. 그래서 그 길로 친정에 왔어요. 친정에 와서 곰곰이 생각해 보는데 생각할수록 분한 거예요. 결혼식 때도 얼렁뚱땅 돈도 다 못 받고 식을 올렸는데 이제 제 휴가를 핑계로 할머님을 모셔다 놓더니 할머님 병세나 제 상황은 생각도 안 하고 그저 서운하다 괘씸하다만 해대는 게, 그래도 이때까지는 이혼 생각보다는 할머님은 다시 시부모님 댁으로 모시고 남편이 저에게 정식으로 사과하면 넘어갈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남편에게 빨리 시부모님더러 모시고 가시라 연락드리라니까 그렇게는 못한답니다. 며칠 계시는 동안 손자된 도리도 못했다면서 자기가 그렇게 못한다고 당분간 같이 지내면서 챙겨드려야겠다며 저더러 아직 휴가만이 남아있지 않냐고 회사에 그거 써야겠다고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저한테 이참에 할머님한테 좀 잘해드리고 정도 붙이라면서 자기한테는 뭐 세상 그 누구보다 소중한 분이라나요? 참나 그렇게 소중하면 당신이 곁에 있으라 했습니다. 나는 막말로 생판 남이나 다름없는데 나더러 치매 걸린 할머님을 어떻게 모시라는 거냐 못한다 했죠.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남편은 당연하고 시부모님하고도 제가 원만한 사이였으면 좋은 마음으로 노력해보겠다는 소리가 나왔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그때 제 심정은 내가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되지? 였어요. 그런데 남편은 계속해서 이건 말이 되네 안 되네. 그리고 저는 저대로 그런 남편을 보고 있으니 독기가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친정에서 출퇴근해 가면서 그 사이에 집을 내놨습니다. 여담이지만 처음으로 남편이 결혼할 때 돈을 쥐꼬리만큼 들고 와서 다행이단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제 명의로 집을 계약할 수 있었거든요. 아무튼 부동산에다가 급매로 내놓고 또 타이밍 좋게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나서 남편에게 집 팔았으니 그런 줄 알고 할머니 모시고 나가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남편대로 자기 이제 회사 복귀해야 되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면서. 알고 보니 남편은 제가 결국 체념하고 돌아와서 할머님을 모실 줄 알았던 모양이에요. 어이가 없었어요. 무슨 근거로 그런 착각을 하나 싶은 게. 그리고 그렇게 남편하고 대판 싸우고 결국 이혼 이야기가 아닌 게 아니라 나왔죠. 저처럼 계산적인 여자하고는 자기가 질려서 못 살겠다길래 나야말로 너나 너희 가족처럼 염치 없는 사람들하곤 두 번 다시 상종도 못하겠다 해가며 어쨌든 또 하나 다행이었던 건 결혼 비용 문제로 마음이 많이 상했던 만큼 혼인신고는 미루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혼하는 건 일도 아니었어요. 다만 남편이 자기가 결혼할 때 들고 온 돈을 고스란히 돌려달라길래 그걸로 또 한바탕 소란이 있긴 했었지만요. 남편은 저랑 헤어지고 자취방을 구한 듯했고 할머님은 시부모님 댁으로 가신 눈치예요. 남편이 저 때문에 할머님 건강만 악화되셨다며 책임을 묻겠다길래 그러라 했는데 뭐 아직까지 이후로 들려오는 소식은 없네요. 저희 헤어질 때 시부모님도 당연히 난리셨어요. 그까짓 돈 몇천 때문에 그러냐며 저더러 밴댕이 소갈딱지라는 둥 아주 쪼잔한 애라는 둥 막말을 하셨는데 저라고 헤어지는 마당에 뭐 한다고 그런 소리를 듣고만 있었겠어요. 저도 그런 시부모님께 그렇게 말 바꾸고 거짓말하고 그러시지 말라고 사람이 아주 우스워 보인다고 그랬죠. 솔직히 윗사람한테 욕먹는 아랫사람보단 아랫사람한테 욕먹는 윗사람이 타격이 더 크잖아요. 그래서 전 좀 후련하더라고요. 아무튼 앞으로는 무슨 소식이 들려오든 궁금하지도 않고 그쪽 집안에 무슨 일이 생기건 쳐다도 안 보려고요. 생각해보면 돈 몇 푼 가지고 장난칠 때부터 알아봤어야 하는데 그래도 그놈의 정인지 사랑인지가 뭐라고 믿어보려고 한 제가 멍청했던 걸 누굴 탓하겠어요. 그냥 비싼 돈 내고 인생 수업 들은 셈 치렵니다.